사람들은 인생을 유지하는 데는 안간힘을 쓰지만 정작 인생을 잘 살아내기 위한 노력은 별로 하지 않는다. 부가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주위를 둘러보라. 즐거운 고통과 멋진 불행은 어디에나 있다. 나는 저들의 화려함과 거치장이 부럽지 않고 그 속에 잘 감춰놓은 슬픔이 부럽지 않다. 인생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드는데 꽤 많은 시간을 낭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인생을 살고 계신가요? 어디쯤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주 오래된 지혜입니다. 이 책은 150년 동안 전 세계를 감동시킨 명저이기도 한데요. 우리보다 앞서 이 세상을 살다간 수많은 현자들의 삶의 충고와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책을 읽어 내려가면서 참 마음에 남는 구절이 많았습니다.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뇌도 근육처럼 운동이 필요한 법. 건강은 약보다는 습관이나 음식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우리 조상들은 질병을 물리치기 위해 약을 사용했다. 의사들뿐만 아니라 베이컨도 약을 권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잘못된 방법이다. 영국의 철학자 로크가 가장 먼저 이 잘못을 지적했다. 의학이라는 이름 자체가 약을 사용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건강에 신경 쓰며 산다면 약을 사용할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 자연이 정정당당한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내버려두라. 나폴레옹은 살아있는 자연의 원리에 대항하지 말라. 자연이 치유력을 발휘하도록 하라. 그것이 어떤 약보다 효과가 클 것이다 라고 했다. 신선한 공기와 깨끗한 물, 적절한 식사만으로도 사람들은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영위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데 건강은 단지 몸에 관한 문제만은 아니다. 리처드슨 박사는 화, 증오, 슬픔, 공포는 활력을 파괴하는 원인이다라고 했다. 반대로 유쾌함, 웃음, 마음의 평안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요소다.
많은 사람이 더 오래 살 수 있음에도 자만심과 원통함 때문에 일찍 죽는다고 했다. 우리가 어떤 문제에 예민해지면 아주 사소한 문제로도 큰 재앙을 겪는다. 그러므로 우리에겐 적절한 휴식과 신선한 공기가 필요하다. 아이든 어른이든 무슨 일을 하다가 과도한 압박 때문에 죽음으로 내몰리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일 자체보다는 초조하거나 근심이 심할 때 몸을 망치게 된다. 많은 사람이 근면과 성실함보다 게으름, 방탕, 방종 때문에 죽었다. 뇌도 근육처럼 운동이 필요한 법이니 아침에 일찍 기상하고 절제하는 생활을 하고 현명하게 판단하고 열심히 일하되 과하지 않게 하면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을 것이다. 건강은 행복을 위한 중요한 요소일 뿐 아니라 일을 잘하기 위한 필수 요소이기도 하다. 과로하면 일을 잘 해내는 게 어렵고 최선을 다하기도 힘들다. 지쳐있는 상태에서 계속 일만 하다 보면 나중에는 더 많은 시간 동안 휴식을 취해야 한다. 과로한 사람에게 간단한 그림을 그리게 해보라. 아마 손을 제대로 움직이거나 조절하기도 힘들 것이다. 단지 근육의 피로만이 아니라 신경쇠약이 원인이다. 일은 즐기면서 해야 한다. 일을 즐기려면 꾸준히 활기차게 하되 중간중간 적절히 쉬어주고 음식, 휴식, 운동, 휴가를 잘 챙겨야 한다. 건강이 나빠지고 몸이 허약해지는 것은 대부분 우리가 자초한 일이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약골인 사람도 있다. 하지만 자연은 이런 사람들이 건강한 정신을 통해 연약한 몸을 이겨내도록 도와준다. 우리 주변에는 신체의 한계를 이겨낸 사람들이 많이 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 밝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건강한 생활을 즐기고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활기찬 젊음을 원한다면 술을 멀리하라. 셰익스피어는 여러 탁월한 글을 통해 술을 신랄하게 비난했다. 오, 저 사람은 뇌를 도둑질하는 도적을 입속으로 콸콸 넣고 있구나. 기쁨과 쾌락에 빠져 흥청거리고 놀다 보면 우리는 짐승처럼 변하고 말 것이다. 이성적인 사람이 점점 바보가 되더니 결국 짐승이 된다는 말도 있다. 절제하는 사람은 참으로 큰 보상을 얻는다. 식사가 길어지면 인생은 짧아진다. 술의 해악이 분명하게 드러나듯이 과식의 해악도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열의 9명은 자신에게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이 먹는다. 가끔 마음껏 만찬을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매일같이 과식을 하면 건강에 해롭고 삶이 피폐해진다.
사람들은 별 생각 없이 과식을 하기도 하고 별 두려움 없이 너무 적게 먹기도 한다. 모든 삶의 영역에는 중용이 필요하다. 식사를 너무 오래 하지도 말고 너무 급하게 하지도 말라. 항상 식사량이 약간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식탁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말이다. 위가 가득 차면 뇌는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 저녁 식사 후에 잠깐 휴식을 취하는 것은 좋은 습관이지만 너무 많이 먹어서 다음 식사 시간까지 쉬어야 한다면 그야말로 불쌍한 인생이다. 살기 위해 먹어야지 먹기 위해 살아서는 안 된다. 식사가 길어지면 인생은 짧아진다. 원시 부족민이 주술사가 되고 싶을 때는 오랫동안 금식하면서 준비한다. 그러면 신경계의 활동이 증가하고 이것을 하나의 영감으로 받아들인다. 먹는 음식의 양을 줄일 때 우리는 정신 활동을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다. 게다가 위가 가벼우면 마음도 가벼워진다. 과식하면 무기력해진다. 다른 모든 병을 합친 것만큼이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다. 베이컨은 이렇게 말했다. 식사에 갑자기 큰 변화를 주지 않도록 조심하라. 변화가 필요하다면 나머지 생활도 거기에 맞춰야 한다. 고기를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을 자유롭게 즐거운 마음으로 조절할 수 있어야 오랫동안 지속하며 지킬 수 있다. 오늘날과 같은 환경에서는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결코 낭비라고 말할 수 없다. 이러한 시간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을 더 늘린다. 고대 로마인의 훌륭한 속담으로 공기 중에 있을 때 건강해진다는 말이 있다. 야외로 나가는 것만큼 건강에 좋은 것도 없다. 깨끗한 물은 신선한 공기만큼이나 중요하다. 가능하다면 시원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신체 내부와 외부에 모두 좋다. 치아 건강에 신경 쓰는 것처럼 사소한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우리의 삶 전체가 편안해진다. 놀아야 마음도 몸도 건강하다. 성공하는 것은 소수만 할 수 있지만 즐기는 것은 모두가 할 수 있다. 일만 하고 놀지 않으면 바보가 된다는 속담이 있다. 만약 사람이 밖에 나가지 않고 안에서만 일하면 온실 속 화초처럼 나약해진다. 놀이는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다. 놀이는 신체 발달에 매우 중요한데 특히 상체 건강에 좋다. 보통 일을 하다 보면 몸을 웅크리게 되지만 놀이 활동을 하면 팔과 가슴을 쭉 펼 수 있다. 놀이를 하면 건강해지고 일의 활력도 얻는다.
사소한 일을 양보하고 정당하게 플레이하고 지나치게 이익만 추구하지 않는 법을 익히는 등 타인과 어울리는 법을 배운다. 놀이는 신체 건강은 물론이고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 용기, 인내심, 절제력, 유쾌함 등의 성품은 책에서 찾을 수 있거나 누군가의 가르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나쁜 날씨는 없다. 우리는 가끔 날씨가 나쁘다는 말을 한다. 하지만 실제로 나쁜 날씨라는 건 없다. 어떤 날씨든 방식만 다를 뿐 우리에게 기쁨을 선사한다. 햇빛은 기분을 좋게 하고 비는 상쾌함을 주며 바람은 기운을 북돋고 눈은 마음을 들뜨게 한다. 러스킨은 이렇게 말했다. 나쁜 날씨라고 할 만한 것은 없다. 단지 여러 종류의 좋은 날씨만 있을 뿐이다. 휴식은 게으름과 같은 말이 아니다. 여름날 나무 아래 풀밭에 누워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를 듣거나 푸른 하늘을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는 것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다. 보통 야외에서 운동을 하면 신선한 공기를 마시니 이 두 가지 모두를 얻는다는 이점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은 적어도 하루에 2시간은 야외에서 상쾌한 공기를 마셔야 한다는 것을 중요한 의무로 정해야 한다. 상쾌한 공기는 육체만이 아니라 정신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자연은 우리 마음의 평화와 생기를 불어넣는다. 독서가 행복한 삶을 완성한다. 인류에게 책이 가지는 의미는 개인에게 기억이 가지는 의미와 같다. 책에는 인간의 역사와 인류가 발견한 것들, 세대를 거치며 축적된 경험과 지식이 담겨 있다. 책은 자연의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고 슬픔과 고통에 빠졌을 때 위로를 준다. 따분한 시간을 즐거운 시간으로 바꿔주고 우리 정신의 여러 사상과 선하고 행복한 생각들을 채워주며 우리 자신을 뛰어넘을 수 있게 해준다. 세상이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얻은 사람들도 진정한 행복은 책에서 얻었다고 말한다. 때로는 책이 실제 현실보다 더 생생한 생각을 전해주기도 한다. 책을 읽을 때에는 나름의 독서 기술이 필요하다. 수동적인 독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는 우리가 읽는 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책을 선택할 때도 친구를 선택하는 것처럼 신중해야 한다. 우리가 하는 행동에 책임을 지듯 우리가 읽는 책에도 책임을 져야 한다. 누구나 좋은 책을 1시간 동안 읽으면 1시간 전보다 더 나은 존재가 되고 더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책을 읽은 기억은 우리가 언제든 불러낼 수 있는 밝고 행복한 생각의 창고로 남을 것이다. 즐거움을 바라지 말고 먼저 즐겁게 해줘라. 다른 사람을 불행에 빠뜨리는 걸 바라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하지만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생각이나 요령이 부족해 불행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다. 누구에게든 밝은 미소와 친절한 말, 따뜻한 환영을 베풀라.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을 마음속으로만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치 않다. 그 사랑을 실제로 보여주어야 한다. 무지하고 무심하고 판단력이 부족해 가장 사랑하고 가장 도와주고 싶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많다. 격려의 말 몇 마디가 얼마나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체스터필드 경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들은 남을 사랑하는 법과 미워하는 법을 대체로 잘 모르는 것 같다. 잘못된 사랑을 하거나 맹목적으로 잘못을 눈감아줌으로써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아프게 한다. 남을 미워하는 경우에는 때에 맞지 않게 흥분하거나 화를 내면서 스스로 상처를 입는다. 주변에 친구들이 있어도 삶이 외로울 때가 있다. 우리에게 가장 다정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 우리가 왜 웃거나 한숨 짓는지 이유를 다 알지 못한다. 우리는 날씨, 일, 소설, 정치, 건강, 이웃의 건강이나 결함 등 진정한 내면의 삶과는 상관없는 신변잡기를 이야기한다. 사실 더 사소하고 덜 중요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야기거리가 없는 사람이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다. 대화에도 훌륭한 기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다. 가족들이 진정으로 하나가 되려면 애정이나 선의도 필요하지만 공감 능력이나 생각을 표현하고 받아들이는 능력도 필요하다. 사람들이 당신을 즐겁게 하지 못하면 당신이 그들을 즐겁게 해주면 된다. 친절한 눈빛만으로도 상대를 기쁘게 한다. 결국 죽으면 모든 사람은 동등해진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고 너그럽게 대하라. 친구와 헤어질 때는 되도록 화난 상태나 냉담한 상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어떤 이별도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어떤 말은 한 줄기 햇빛과도 같고 또 어떤 말은 날카로운 화살이나 독사의 이빨과도 같다. 그만큼 친절한 말은 기쁨을 주고 거친 말은 깊은 상처를 낸다. 마구 쏘아댄 수많은 화살은 궁수가 생각지도 못한 과녁에 맞기도 한다. 함부로 내뱉은 수많은 말은 상처받은 마음을 누그러뜨리기도 하고 더 아프게도 한다. 표정 하나로 극심한 고통을 줄 수도 있고 친절한 눈빛 한 번으로 진심으로 기쁨의 춤을 추게 할 수도 있다. 말을 지나치게 아끼지 말라. 애정 표현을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도 냉랭한 태도를 보이면 아무 소용이 없다. 따뜻하고 다정하고 배려하고 친절해야 한다. 미국의 화가 벤저민 웨스트는 어떤 계기로 화가가 되었느냐는 물음에 어머니의 입맞춤이라고 대답했다. 조지 허버트는 좋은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당신도 좋은 친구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당신이 누구와 지내는지 말해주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는 스페인 속담도 있다. 스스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하는 사람은 그 누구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없다. 나태는 삶의 가장 큰 적이다. 어떤 것도 낭비해서는 안 되지만 무엇보다도 시간은 절대 낭비해서는 안 된다. 오늘이라는 시간은 한 번 지나가면 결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시간은 하늘이 준 소중한 선물이며 잃어버리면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 지금 시간을 제대로 쓰지 못하면 나중에 스스로를 책망할 것이다. 너무 늦었다는 말이나 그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말처럼 서글픈 것도 없다. 시간은 우리에게 잠시 맡겨진 것이므로 1분 1초까지 잘 사용해야 한다. 잠을 아끼고 음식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라는 말도 있지 않은가. 세네카는 말했다. 우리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불평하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시간이 주어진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목적이 없는 일을 하거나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주어진 시간을 허비한다. 우리는 늘 시간이 부족하다며 불평하면서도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한다. 인생에서 성공과 행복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능력이다. 키케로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첫째도 담력, 둘째도 담력, 셋째도 담력이라고 했다. 물론 자신감도 필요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첫째도 인내, 둘째도 인내, 셋째도 인내다. 놀이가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듯이 일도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다.
놀이와 일은 결국 인생의 수단일 뿐이다. 일은 몸의 건강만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도 필요하다. 하루를 걱정하며 보내면 일주일을 노동하며 보내는 것보다 더 지친다. 걱정은 우리 몸의 체계를 흐트러뜨리지만 일은 몸의 건강과 질서를 지켜준다. 근육 운동은 육체의 건강을 단련시키며 두뇌 운동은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준다. 동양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 열심히 노력하면 생활이 나아진다. 게으른 사자보다 일하는 개가 낫다. 용기를 잃지 말아라. 누구나 실수를 저지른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이뤄낼 수 없다는 말도 있다. 하지만 같은 잘못을 두 번씩 저지를 필요는 없다. 실수를 통해 배우라. 그러면 그것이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될 것이다. 영국의 정치가 조셉 휴은 1년에 1만 파운드를 버는 것보다 유쾌한 성격을 갖는 것이 더 낫다고 말했다. 행동은 현재가 중요하지만 과거와 미래에서 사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인생이 불행한 이유는 현재를 위해 미래를 희생하기 때문이다. 한순간의 만족을 위해 앞으로 다가올 날들의 행복을 희생한다. 용기는 미덕일 뿐만 아니라 인간의 본성 중 하나다. 늘 침착하고 용기를 가져라. 가시를 피하면 위험하고 가시를 뜯으면 안전하다. 무엇이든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라. 괴테는 적게 기대하고 많이 즐기는 법을 아는 것이 곧 성공의 비결이라고 말했다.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도 말라. 모든 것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온다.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그림자는 빛 가운데 서 있을 때 드리워진다. 살다 보면 언젠가는 슬픔이 찾아오지만 우리는 용감하게 참아내야 한다. 우리가 가는 길이 어두워 보일지라도 시간이 큰 슬픔을 위로해 줄 것이다. 밤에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아침이 되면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냥 앉아서 상실감에 젖지 않는다. 다시금 힘을 내 상처를 어떻게 치료할지 방법을 찾는다. 당신의 행동이 곧 당신의 인생이다. 인생에서 진정한 성공을 거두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블래키는 이렇게 대답했다. 단 한 가지가 필요하다. 돈도 필요 없고 권력도 필요 없고 재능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자유도 필요 없다. 심지어 건강도 이 단 한 가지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에게는 오직 성숙한 인격이 필요하다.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행복과 성공이 결정된다. 외적인 환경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보다 우리가 누구인지가 더 중요하다. 날마다 자기 자신을 점검하라. 행동이라는 씨를 심으면 습관이라는 열매를 얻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얻고, 인격을 심으면 운명을 수확할 것이다. 우리는 날마다 조금씩 자라나는데 좋게 자랄 수도 있고 나쁘게 자랄 수도 있다. 그러니 매일 밤 자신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하루에 1시간, 아니 30분만이라도 혼자서 평화로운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라. 시간이 없다는 말은 핑계에 불과하다. 사람의 혀나 펜 끝에서 나오는 말 가운데 가장 슬픈 말은 만약 그랬다면 좋았을 텐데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후회를 하셨나요? 누구나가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내 마음처럼 녹록치 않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서도 우리는 여전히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후회에 잠기곤 하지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후회 없이 살아가는 법을 깨달아야 합니다. 삶의 가치를 높이는 지혜와 성찰이 가득한 인생 수어, 아주 오래된 지혜가 어떠셨나요? 삶이라는 한편의 연극에서 우리가 왜 최선의 연기를 다해야 하는지, 왜 지금 이 순간을 잘 꾸려나가야 하는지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